교정학 어렵지 않습니다. 박문각과 저 이준 선생이 여러분을 합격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자, 이십오 분 보면은 이십오 분 문제에 있어서 자, 안전과 질서에 있어서는 자, 뭐 몇 가지만 봅시다. 자, 교정장비에 있어서 전자장비를 이용한 개호 있죠. 전자장비를 이용한 개호에 있어서는 교도관은 시설의 안전과 또는 질서를 위해 전자장비를 이용하여 수용자 또는 시설을 개호할 수 있다. 다만 어떻게? 거실을 <clears throat> 개호할 때는 자살 등의 우려가 큰 때만 할 수 있다는 거. 기억나지? 두 번째, 자, 수용자가 여성이면 누가? 여성 교도관이어야 담당하고, 자, 인권이 침해되지 않도록 유의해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시험에 나오는데, 나오는 데 있어서 안전과 질서 쪽에 시험이 나온다면 우리 쪽에 최근 트렌드는 뭐가 주로 나오죠? 자, 보호실과 그 다음에 진정실 수용에 관련된 게 주로 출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알았죠? 자, 그래서 보호실과 진정실에 있어서 보호실은 누가? 보호실은 누가? 아프거나, 쌤이 얘기했지. 아프거나 어떤 형태? 자살하는 경우, 자살의 경우는 보호실. 그죠? 자, 그 다음에 진정실은? 진정실은 부수거나 소리 지르는 놈이라고 얘기했죠. 기억나죠? 자, 보호실과 진정실 수용 요건에 대해서 여러분들 기억해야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보호실은 아프거나 자살하는 경우로서 자살, 자해, 그 다음에 질병의 경우에는 보호실이라고 얘기했지. 자, 그래서 수용기간은 며칠 이내? 수용기간은 십오 일 이내라는 거. 진정실은, 진정실은 손괴나 소란행위를 벌였을 때 부수거나 소리 지르는 놈은 진정실이고, 수용기간은 몇 시간? 이십사 시간 이내. 그죠? 이십사 시간 이내고, 자, 그 다음에 자, 수용기간에 있어서 의무관의 연장을, 연장하는 경우에는 의무관의 의견을 고려해 안 해? 의무관의 의견을 고려하고, 자, 일 회당 며칠? 칠 일! 기억나지? 칠 일의 범위 내에서 연장이 가능하며 며칠을 초과할 수 없다? 삼 개월을 초과할 수 없다는 거. 그죠? 자, 그럼 진정실에 있어서는 금방 얘기했지만 부수거나 소리 지르는 놈으로서 어떻게 손괴, 시설의 설비 또는 기구를 손괴하거나, 그죠? 자, 그 다음에 교도관의 제지에도 불구하고, 불구, 교도관의 제지에도 불구하고 소란행위 하는 놈들. 그러니까 우리는 뭐라고 부르기로 했지? 부수거나 소리 지르는 새끼들이라고 얘기했지. 자, 이런 놈들에 대해서는 수용 기간은 이십사 시간 이내이고 의무관의 의견을 고려하여 연장이 가능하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일 해당 몇 시간? 열두 시간 이내이며 최초 수용기간 포함하여 며칠? 삼 일. 그죠? 삼 일. 삼십 일과 삼 일 헷갈리면 안 된다고 얘기했지. 삼 일을 초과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보호장비는 세 가지만 보면 되지. 보호장비 사용 요건, 그 다음에 사용 절차, 그 다음에 보호장비 종류까지 보시면 됩니다. 알았죠? 자, 그 다음에 자, 강제력 행사에 있어서는, 강제력 행사 요건에 있어서는, 여기 강제력 행사에 있어서는 수용자에서 수용자는 뭐뭐 하는 때로 끝나는 건 수용자. 알았지? 그 다음에 수용자 외의자에 관련된 거는 제삼자에 대한 개호권 행사. 여기까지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자, 수용자의 경우는 도주하는 때. 그죠? 그 다음에 자살, 자해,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위해, 직무집행의 방해, 손괴, 그 다음에 안전과 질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숙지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됐죠? 자, 그러면 다시, 자, 무기 사용에 있어서, 자, 수용자를 대상, 수용자에게 무기를 사용할 수 있어, 없어? 무기 사용할 수 있지? 자, 무기 사용에 있어서는 수용자에게는 사태가 위급. 기억나죠? 자, 그 다음에 위험물을 지니고 있거나, 자, 그 다음에 폭동, 그 다음에 계속 도주하거나, 어? 도주, 그 다음에 무기 탈취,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용자에게 무기를 사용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수용자 이외의자, 제삼자에게도 무기 사용할 수 있다, 없다? 무기 사용을 가능하다는 거. 생명, 신체 보호나 탈취를 저지하거나 건물, 무기에 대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삼자에게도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기억나지? 여기 여러분들 수용자 외의자 있잖아. 수용자 외의자를 제삼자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 알았지? 그러니까 문장이 나왔을 때 다른 게 다 맞잖아. 다 맞는데 수용자 외의자를 제삼자라고 표현하면 그게 틀린 거야. 알았지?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분명하게 하나 틀렸는데 수용자 외의자를 제삼자로 표현하잖아. 그럼 맞는 거로 보는 겁니다. 알았죠? 자, 그래서 이십오 번 봅시다. 자, 이십오 번 보면은 형의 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관한 법률상 안전과 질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자, 박스형의 문제 형태고, 어? 박스형의 문제 형태인데 그 안에서의 선택지 지문 있죠. 선택지 지문도 상당히 크게 길게 나왔습니다. 알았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부분이 꽤 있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기역 봅시다. 검사는 조사실에서, 자, 답은 여러분들, 자, 옳은 것만 골라. 답은 뭐지? 기역, 니은, 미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근데 검사는 조사실에서 피의자를 신문할 때 해당 피의자에게, 자, 구십칠 조 일 항에 규정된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이상 교도관에게 보호장비의 해제를 요청할 의무가 있고 교도관은 이에 응하여야 한다. 구십칠 조 일 항이 뭔지를 알아야 되겠지? 이제 우리 시험에 여러분들 구십칠 조 일 항 옆에도 써줘. 알았지? 자, 구십칠 조 일 항은 보호장비의 사용입니다. 보호장비 사용에, 자, <clears throat> 보호장비 사용에 규정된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이상 교도관에게 보호장비 해제를 요청할 의무가 있고 교도관은 이에 응하여야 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니은 봅시다. 보호장비는 징벌의 수단으로, 이건 여러분들 알지? 어? 징벌의 수단으로 사용돼서는 아니 된다. 맞아, 틀려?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확실하게 일단 이 확실한 거 먼저 체크하는 거 알았지? 니은 일단 맞은 거고. 자, 그 다음에 디귿, 교도관은 시설의 안전과 질서 유지를 위하여 피도, 필요하더라도, 자, 교정시설을 출입하는 수용자 외, 제삼자죠. 수용자 외의 사람에 대하여 의류와 휴대품을 검사할 수 없다. 맞아, 틀려?
어디가 틀리지 여러분들? 검사할 수 있잖아. 그죠? 어? 그지? 자, 그러면 이거 확실히 틀렸잖아. 그지? 그러면은 이렇게 해갖고 하나씩 줄여나가. 알았죠? 기역이 뭔지 몰랐다고 해서 그냥 제끼지 말고, 알았죠? 자, 그 다음에 디귿 보면 리을 수용자의 보호실 수용기간 이거 나왔네. 그지? 이거 이거 이거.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봐. 이거는요. 이거는 가로놓기 아니 저기 박스형의 형태로 만들어 갖고 하나가 나온 거고, 이거는 여러분들 뭐로도 만들 수 있죠? 보호실과 진정실은 그거 섞어갖고 섞어갖고 하나의 선택지 지문으로 해서도 출제할 수 있어. 알았지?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지금 선택지 지문 이거 몇 개 나왔어? 다섯 개 나왔지? 이거 그래서 어렵게 나, 이건 어려운 문제야. 이거 여러분들 우리한테 내, 우리한테 내잖아. 우리한테 내면은 어떻게 나, 내겠지? 자, 여러분들 그냥 여기다 일 번, 이 번, 어? 삼 번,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 이렇게 오 번 이렇게 그냥 만드는 거야. 알았지? 우리는 사지선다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 문제를 진짜 어렵게 내려고 한다. 그러면은 여기 이거 있잖아. 이 번, 요거, 이거는 다 알잖아. 이거 빼버리고 일, 이, 삼, 사 만들어 놓는 거야. 이해됐죠? 자, 근데 구급 기출 문제를 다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선택지 지문이 세 줄이 넘어가는 게 있어? 두 줄이 넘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는 어렵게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니을 봅시다. 수용자의 보호실 수용기간은 며칠? 며칠? 십오 일. 십오 일 이내로 하되 소장은 특히 계속하여 수용할 필요가 있으면 의무관의 의견을 고려하여 몇 회? 일 해당 며칠? 칠 일. 칠 일의 범위에서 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 다 알죠? 틀린 거. 자, 그 다음에 미음 수용자 진정실 나왔네 또, 그지? 진정실 수용 기간은 몇 시간? 이십사 시간. 자, 그 다음에 자, 소장은 특히 계속하여 수용할 필요가 있으면 의무관의 의견을 고려하여 일 해당 몇 시간? 열두 시간 맞아 틀려? 맞지? 열두 시간의 범위에서 기간을 연장할 수 있으나 수용자를 진정실에 수용할 수 있는 기간은 계속하여 며칠? 삼 일. 맞아 틀려? 맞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 금방 우리가 니은하고 미음이 확실하게 맞는다는 거를 알잖아. 그러면 이거 답을 찾는데 선택지 지문에 있어서 기역을 몰라도 어? 니은 미음이 확실하니까 답을 찾는 데는 문제가 없었어. 뭔 뜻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 지문이 길게 나와. 그 다음에 혹시 박스형의 문제가 나와. 이랬을 때 있지. 쫄지 말라고. 알았지? 쫄지 말라고. 그래서 쌤이 여러분들 다음 이제 좀 지나면서 지나면서는 뭐냐면은 기출 지문, 기출문제 있지. 그거를 다 변형시켰어. 그래서 그냥 선택지 지문으로 나온 거를 박스형으로 만들었고, 박스형으로 나온 거를 선택지 지문으로 바꿔놓고 이런 식으로 내, 만들어 놨거든. 그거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던져줄 거야. 알았지? 그럼 보면 된다고. 알았어? 자, 대신 여기서 여기 이십오 번에서 여러분들 중요한 부분에 대한 거는 이십오 번에 있어서는 니은 지문 출제될 수 있어 없어? 출제될 수 있는 지문이야. 알았지? 왜? 기본적인 사항이니까. 자, 두 번째. 자, 디귿 지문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부분이야. 자, 근데 니을하고 니을하고 미음 지문 있지? 이거는 백 퍼센트 출제될 수 있는, 다시 출제될 수 있는 지문이야. 알았죠? 그래서 니을과 미음 지문은 반드시 숙지를 해 주십시오. 이해됐지?